거죠. 대통령의 고문이자 보좌관이기도 합니다.
아빠 딸이죠.
어.
<laughs> 아버지가 트럼프였죠. 보호무역주의자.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방카는 상당히 개방적이고 그런데 아버지는 진짜 완전히 자국만 살겠다고 참.
트럼프를 대놓고 깔 수 있는 유일한 사람. 이방카도 트럼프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저번에 왜 그 트럼프 취임하고 얼마 안 돼서 그 유럽 다니고 막 그럴 때 아버지가 손을 잡으려고 하면 손을 뿌리치는 뭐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던 이방카고.
트럼프가 당선됐던 지금으로부터 해가 바뀌어서 2년 전에 독일에서도 우리 촛불보다 반 트럼프 시위가 더 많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되면 보호무역주의가 클 것이다. 그래서 미국만 살겠다 하면서 이 경제 보복이 시작될 거다. 이런 걸 유럽은 특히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럽인들은 반 트럼프, 트럼프로 완전히 그냥 완전히 발 아래로 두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경제 대국이라는 군사 대국이라는 그 점을 활용해서 큰 주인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참 슬픈 상황이죠.
예.
아니 근데 저한테 이방카는 트럼프나 이방카는 Apprentice라고 미국에서 했던 그 예능 프로가 있어요.
예.
근데 그거에서 봤던 그 사람들이 지금 백악관에 가 있고 <laughs> 이런 대통령 노릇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시트콤 같은 거예요, 저한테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가 참 어떤 민주주의의 상징처럼 보인데 또 실제로 보면 맨날 총기 사건 나도 그거 하나를 그 정리를 못한 나라 참.
그러니까 좀 얘기가 세긴 합니다만 지금 미국 총기협회에서는 학교에 총이 없으니 범인들이 학교를 만만하게 보는 거다. 트럼프도 똑같은 얘기했어요.
예.
학교 선생님들이 총을 소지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무장을 해야 된다고.
근데 미국 국민 총기 문제가 나왔으니까 그런데 미국 국민들도 그런가 봐요. 원래 미국이란 나라는 이렇게 인디언이라는 본토를 이렇게 쳐들어가서 아메리칸 드림을 세웠던 거여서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자위권, 자기 스스로를 방어할 권리를 이걸 총으로 생각하고 있고 그런 점에서 총기 단속이 잘 안 된다라는 그런 원론적인 이야기와 더불어 이제 총기를 팔아먹는 총기협회 그들의 로비에 또 국회가 당하고 있다. 두 가지 측면으로 같이 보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왜 트럼프가 싫어도 대통령이니까 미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방카의 역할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합리적인 사람 이런 느낌이 있나 보더라고요.
이방카가 그러니까 이제 뭘 남북관계에서 뭘 김여정처럼 가져올 리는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저는 걱정된 것이 이방카를 통해서 지금 무역보복을 하고 있잖아요. 통상무역 압력을 하고 있는데 이것 관련해서 혹시 우리한테 뭘 압박하지 않을까. 안보를 빌미로 해서 자기들에게 유리한 통상을 얻고자 하는 거 아니냐. 한미 FTA나 또 철강 이렇게 압박하고 있는. 제 의심스러운 거 이제 장하성 실장하고 학교 동문이라 해서 장하성 실장도 같이 청와대 만찬에 앉은 것 같은데 장하성 실장이 경제 쪽 실장이다 보니까 그런 통상 이야기가 많이 가지 않을까. 그래서 걱정 반, 또 그래서 이방카를 잘 설득시키면 또 우리한테 좋은 점 반 이런 것 같아요.
어쨌건 지금 똑같은 시기에 폐막식을 참석하기 위해서 김영철과 이방카가 오는데 저쪽 수구 세력들의 뭐 요구도 그럴 것이고 김여정 부부장을 대하는 만큼 이방카를 대해주면서 뭔가 서로 간의 간접 메시지를 한국 입장에 전달할 수 있지 않겠느냐. 공식적으로 북미 간에 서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일정이 잡힌 건 현재까지는 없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김여정이 특사로 내려올 때는 펜스 부통령하고 사전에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뭔가 북한과 미국의 대화 이런 쪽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 또는 그걸 준비하고 온 김여정이었는데 지금 김영철 경우는 미국 쪽, 그러니까 이방카하고 만남 이런 것보다도 남북 정상회담 관련 뭐 조율이 더 큰 것 아니었을까 이런 분석들을 내놓고 있거든요.
양쪽 아닐까요? 어차피 그게 다 양쪽 미국 관계에서도 중요하잖아요.
예. 어떻든 좀 잘 만났으면 좋겠고. 그런데 이제 김여정의 환대와 달리 지금 이방카를 국빈 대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제 처음에는 너무 과잉 친절 아니냐, 과잉 접대 아니냐 하다가 최근에는 또 이제 들어오면서는 너무 좀 김여정보다 못하게 대우한 것 아니냐 이런 참 어디에 맞춰야 될지 모를 정도로. 근데 저 개인 생각은 김여정보다 훨씬 더 충분하게 환영하고 환대하면 좋겠어요.
자존심은 좀 상하지만 현실적으로 실리외교 이번에 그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 인터뷰를 잠깐 읽어봤는데 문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그런 거더라고요.
네. 네, 예. 네.
굉장히 실리적인 대통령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준 게 사드 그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사드가 적정하냐 안 하냐의 논란에 휩싸이게 되면 진짜로 해야 될 중요한 일을 못해서 일단 지금 논란이 필요 없는 것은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든지 상대방도 존중해주면서 진짜 중요한 것에 매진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아까도 그 좀 전에 천안함 문제도 바로 그런 거거든요. 아까 의원님도 그렇고 마음이 좀 불편하실 거예요. 솔직히. 그 논란에 휩싸이게 되면 더 중요한 걸 못하니까 일단 옛날 정부의 발표를 존중해 주면서 가자.
그렇죠.
이게 실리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본 싸움에 들어가기도 전에 다른 싸움 때문에 본 싸움을 못 해버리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는 게 문재인 대통령의 스타일이다라고 하는 인터뷰를 보고 아, 제가 고개를 끄덕였던 게 아, 그렇구나.
문재인 대통령이 아마 노무현 정부, 참여정부 때 노무현 대통령의 빈틈 좀 이렇게 엇나간 것을 잘 보고 기억해 뒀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명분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실리, 실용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가슴속에 두면서 그런 정책을 펴겠죠. 네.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거기서 이제 같이 싸웠던 그런 스타일이라서.
그렇죠.
예.
예.
근데 우군이 많이 없을 때는 굉장히 좀 어려운 스타일이죠, 그게.
네.
보통 언론이 정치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이방카를 김여정보다 홀대했다 뭐 이런 식의 이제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조중동이 막 몰아가면 그것을 이제 수구 야당들이 받아서 계속 증폭을 시키고 거기에 이제 미국 언론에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나고 하면서 뭔가 분위기를 이렇게 이간질시키는 그런 전략에 휘말리지 않으려면 잘 대해주는 것도 방법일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 이방카를 좀 홀대하면 이제 수구 언론이나 수구 세력들이, 보수 수구 세력들이 한미 간의 이간질을 시키기 시작할 겁니다.
예.
한미동맹 이간질을 시키면 결국은 이건 국익에 해된 겁니다. 미국은 한미동맹이 좀 틈이 벌어진다는 느낌을 받으면 바로 이제 군사무기도 사라, 통상 압박해라 막 이러니까 절대 그게 안 놀아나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재밌는 게 2014년에 김영철하고 이방카의 수행원인 후커하고 만난 적이 있답니다. 뭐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지만 그래서 그 후커하고 김영철과의 만남이 있었던 적이 있어서 뭐 언론들이 이제 설레발이죠 이제.
예, 예, 예.
아직 서로가 만날 기회랄까 예정이 없는데 만나면 뭔가 이걸 매개로 또 잘 풀어지지 않겠느냐. 이게 말이 돼? 수행하는 사람이 무슨 그 대단한 의미를 갖고 있다고?
<laughs> 그래도 보면 이렇게 어떤 작은 끈이라도 인연을 가지고 서로 만나려고 할 거라고 봐요.
예.
특히 이제 지난번 펜스하고 김여정이 어떻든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방카하고 김영철하고 좀이라도 만남이 있다면 한반도 문제는 급진전 되지 않겠냐. 그리고 이방카를 통해서 또 김영철을 통해서 북한과 미국이 대화를 시작하면 또는 시작하기 위한 준비를 해야만 남북 정상회담은 또 탄력이 붙을 거니까 둘이 옷깃이라도 스쳤으면 좋겠어요.
자유한국당이 저렇게 지금 사살 운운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런 것 같아요. 미국 입장에서는 안보리의 제재 대상이기도 한 김영철이 자유한국당에 나서가지고 애써서 지금 못 내려오게 지금 총부리 겨누고 있는 거예요. 내려오기만 해봐 쏴버릴까 이거 아닙니까? 말로라도. 이 상태가 되면은 지금 유엔이나 안보리에서도 북핵 문제를 풀기 위한 만남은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외에 다른 목적으로 그 제재 대상을 만나거나 그러면 만나는 나라나 인물도 제재를 받게 된다는 뭐 그게 제재거든요.
예.
그러니까 북핵 문제를 풀려고 내려온다는 건 미국이나 유엔 안보리 쪽의 반응을 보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내려오지 말아라는 말이 없잖아요. 그러면 자유한국당이 큰 틀에서 그걸 풀어줄 그게 돼야 되는데 오늘 추미애 대표도 좀 상당히 많이 격앙돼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이건 뭐
뭐 사살 이야기 나오고 그러니까 아마 이 문제를 가지고 남남 갈등을 일부러 불러일으키려고 하는 느낌이 들어서 참 안 좋더라고요. 이거 남남 갈등은 해봤자 우리 경제나 지금 미국으로부터 통상 압박을 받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건데 우리한테 좋지 않는 건데 자꾸 남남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마 홍준표 입장이나 김성태 원내대표 입장이나 지금 자고 나면 뭐 한 사람씩 구속돼야 되거나 압수수색되거나 또 하루 지나면 한 명씩 그냥 어디로 끌려가는.
현재 기소된 사람이 17명이랍니다.
네.
현직 의원.
현역 의원 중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뭔 재미가 있겠습니까? 막 이런 거 있으면 국익은 던져버리고 한바탕 붙어서 국익이 오든 말든 자기 힘의 과시하는 이런 상황으로 가는 거죠, 뭐.
예. 잡스러운 집단이라고 <laughs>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의원님 이렇게 돼서 어찌됐건 이방카가 와서 좋은 메시지 남기고 가고 뭐 북미 대화가 있건 없건 간에 메시지 남기고 가고 김영철도 뭐 어찌됐건 잘 돌아가고 어쨌건 김영철이 내려온 건 일을 빨리 진행시키기 위한 의도라는 게 일반적인 분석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직접 최고위급 실무자 저랑 의원님이라고 해야 될 이야기를 제가 바빠서 마차님 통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뭔가 이 간접성 때문에 일의 진척이 늦어져요.
네. 아니요, 잘 돼요, 그래도.
<laughs> 감사합니다.
빠져도 잘 됩니다.
아, 예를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예를 적절히 들어주세요.
예, 그러니까 뭐 어떤 방송의 내용이라든지 일정을 제가 바빠서 대신 시키면 시간이 좀 더 걸려서 아, 왜 이러세요?
네. 네. 안 걸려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직접 해서 의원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몇 시에 이렇게 하시죠 하면 딱 쉽게 풀리는 문제.
아니요. 마차님이 권한이 있으니까 그냥 돼요.
자, 방송 끝내겠습니다. <laughs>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렇죠.
예.
이제 사실은 김영철 하면 뭐 천안함 책임 논란이 휩싸여서 그렇지 김여정과 조금 결을 달리하지만은 뭐 서열로 보면 랭킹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직접 내려와서 폐막식에 참여한다는 건 우리 지난 7년 동안 8년 동안 꽉꽉 닫힌 남북관계로 볼 때 얼마나 좋아요. 예.
아까 말씀하신 지금 7년 8년은 천안함 사건 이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명박근혜 9년이 아니고. 예.
네.
굉장히 디테일하신데요. 우리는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지난 9년 10년 동안이라고 할 텐데 7년 8년이라고 하시네요.
예. 아니, 박근혜 정부 때는 사실은 일부 또 초기에 드레스덴 선언하고 그럴 땐 또 박수 칠 때도 있었어요. 그건 또 빼야죠. 7년, 8년 사이에서.
우리 방송에 또 디테일이 제왕이 있으신데 이제 또 하나 그 호칭을 하나 가져가시네.
디테일의 제왕 김현?
최민희 의원이요.
최민희? <laughs> 저는 전혀 디테일하지 않아요, 사실은.
제가 붙여드린 이름이에요. 근데 방송 하시면은요, 디테일해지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그 정봉주 의원이 서울시장 나가면서 했던 말, 페이스북에 썼던 말에 진짜 공감했는데, 방송을 오랜 시간 하면은 각종 문제를 다 다루잖아요.
네. 예.
그래서 디테일하지 않던 사람도 디테일해집니다.
수치도 해가지고, 예.
예. 아주 섬세하게. 의원님도 이제 방송이 지금 14번째 시간이지 않습니까?
네.
14번째 시간 동안 알게 모르게 디테일성이 생기시고 계신 거예요.
디테일성. 네.
100회만 하시면은 어떤 분야에 나가셔도 거의 완벽해지는.
그때 되면 자리가 바뀌어집니까?
뭐 그러시던가요.
<laughs>
<laughs> 자, 어쨌건 논란은 있지만 사실 우리는 이런 논란들에 대해서 지난 9년, 10년 동안 항상 마음을 졸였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쟤네들 또 왜 저러지 하는데 분위기 상황 보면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여론조사 지지율도 방송하는 오늘까지 이번 주 나온 결과를 보면 거의 70% 육박을 다시 하고 있거든요. 이 상황에서 저렇게 반발을 해봐야 뭐 2014년에 그런 적도 있다라든지 기본적으로 이쪽 분들이 생각하시는 천안함 사건은 북한이 했다는 증거 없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인식하는 사이에 너무 적반하장인 거거든요. 그런 문제가 남북 관계에 크게 걸림돌이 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일단 저는 결론을 한번 내려보고요. 그리고 올림픽 이후에 이제 또 MB 구속 부분도 남아있고 그러면서 남북 관계가 어떻게 풀려나가는지. 근데 요즘에 그 외신들이 하는 말이 문재인 대통령이 외교를 거의 신급으로 표현을 했더만요. 그러니까 헤드라인 하나를 제가 읽어드리자면 문재인 놓은 덫에 트럼프, 김정은 걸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외교를 정말 노련하게 잘한다는 뜻이거든요. 트럼프도 어차피 말을 바꿀 수 없을 만큼 시간할 수 없을 만큼 올가매놓고 있고 김정은도 마찬가지여서 지금 이 상황에서 김정은이 핵실험 더 이상 못하죠.
사실은 이 지금 상황은 제가 볼 때는 한중 간의 사드 문제 풀 때부터도 기본이 된 거 아닙니까? 한중 문제 풀고 한미동맹 강화시키면서 그에 기초해서 남북관계를 좀 푸는. 아베만 좀 도와주면 잘 되겠는데, 일본만.
아베는 이제 조선일보랑 비슷한 거라서 아베가 하는 말은 아 틀린 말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도 아베가 일본이 좀 옆에서 잘 도와주면 남북관계가 더 좀 잘 될 건데 아베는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안 도와줄 것 같아요.
아니요, 아베 위치는 북한 때문에 지금까지 정권 잡고 지금 뭐 헌법 개정하려고 그러고 오히려 일본 왕은 오히려 지금 계속해서 전범에 대한 사과하고 있고 일본은 일종의 중립국 형태로 자위대만 유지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죠. 그러면 이 지점에서 한번 점검해야 할 것이 이제 미국 한미동맹 강화돼 있고 한중 관계도 사드 문제를 잘 풀면서 풀려졌다고 봐야죠.
예.
러시아 한국과 관계는 어떻습니까? 가만있어 우리 대통령이 러시아를 갑니까 조만간에?
저번에 한번 간다고 약속을 해서 지금 아마 일정 조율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초청을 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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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푸틴이 아직 일정을 못 잡고 있는 건데.
러시아 그렇고 일본하고는 안 좋고 그러면 육자회담 틀 이것도 상당히 많이 분위기가 좋아졌겠다 싶네요.
현재는 지금 미국과 일본과의 관계는 그럭저럭 일본이 미국의 푸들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은데 전반적으로 중국 포함하고 러시아 포함하고 한국 포함하게 되면 사실상 동북아시아에서는 일본 아베 패싱이 되는 지금까지는 그렇거든요. 어떤 목소리도 크게 안 나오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아베를 패싱시킬 게 아니라 아베를 우리가 운전대 잡았으니까 차에 태우셔야죠.
그러니까 태우긴 태우는데 당장 안 태우고 애를 태우는 거죠.
예, 예.
애를 태우는 거죠.
애를 태우다 저 뒤쪽 구석에다 앉히는 걸로요?
트렁크에다가.
<laughs> 트렁크에다 앉혀요?
근데 그 부분을 저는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떤 신적인 외교 전략을 구사하는 거라면 그 위안부 문제 합의에 대한 부분이 오히려 그런 머리 좋은 게 아니었냐 싶은 게 지금 그 문제 가지고 계속해서 아베가 해봐야 국제적인 명분이 없다. 그러니까 아베는 위안부 협상 문제 같은 걸로 지금 자기 스스로가 올가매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풀려지지 않으면 한국과 대화 안 해 이런 분위기로 가니까 스스로가 지금 셀프 왕따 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아무튼 육자가 잘 분위기를 또 만들어서 차곡차곡 쌓여져서 한반도 평화 문제가 해결돼야만 정말 이 다른 모든 문제가 술술.
예.